오늘부터는 이 감정 코칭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드리고, 항상 제가 하는 것은 지금 기분이 어떤지, 에너지 레벨이 어떤지 여쭤보겠습니다. 긴장하지 마시고요. 어머니 지금 기분이 어떠세요?
뭐 어떤 게 했냐고요?
기분이 어떠세요?
아, 저거 보고 전에요.
좋으세요? 어머니는 막 힘이 얼마큼 나, 에너지가 1에서 10까지.
에너지가요 70%인데.
예. 7. 굉장히 높으시네요.
누가 전화 왔더라.
어머니는 지금 에너지가 얼마 되세요?
저는 좋아요.
좋으세요? 자, 제가 시간마다 뭐를 여쭙냐면 기분을 자꾸 물어봐요. 왜 기분을 물어본다고 그랬죠? 우리 동양권에 특히 한국 사람들은 남의 기분을 물어보면 실례인 줄 알고 기분을 안 물어봐. 너 기분이 좋냐 나쁘냐. 근데 우리는 뭐가 잘못되게 살았냐면 보릿고개를 살다 보니까 밥 잘 먹었어? 배불리 먹었어? 이런 말을 숱하게 써올 때 외국의 서양에 잘 사는 나라들은 너 지금 기분이 어때? 내가 너에게 생각해보니까 기분이 안 좋아 보이는데 무슨 이유가 있어? 이렇게 물어봐 주더라는 거예요. 그거는 뭐냐면 남의 감정을 읽어주면 그 사람 마음을 알 수가 있고 나도 그 사람의 감정에 머물러 줄 수 있다는 거예요. 그게 사실 진정한 감정 코칭이에요. 왜냐하면 내가 상대방을 만나서 서로 이야기를 하고 대화를 하려면 그 사람의 기분을 알아야 되지만 더 중요한 것은 현재 내가 어떤 기분인가, 내가 어떤 에너지로 지금 있는가, 이걸 모르고서는 상대방이 화가 났다거나 즐거웠다거나 그걸 맞춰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앞으로는 우리 어르신들은 항상 행동보다는 기분, 감정에 관계되는 것 같지만 실제로 더 중요한 건 심장이라는 거죠. 그래서 느낌이라든지 기분, 우리는 감정이다라는 말을 쓰는데, 자, 원래 감정 코칭의 정의는 뭐냐면, 아마 이제 제가 본론을 말씀드릴게요. 사실 아이라고 하지만 어른도 아이가 돼서 어른이 되셨잖아요. 감정은 모두 다 이해해줘야 돼요. 소장머니가 나한테 기분이 무지하게 나쁘셔. 저 조그마한 게 내 앞에서 깍죽거려. 아, 기분 나빠.
어? 어. 그래도 어머니는 내 기분을 다 읽어주셔야 돼요. 기분 나쁘다고 해서 가만히 있다 그냥 다 때려. 그럼 상대방 어떻게 될까요? 화가 나죠. 그래서 도둑놈이 됐던 범죄인이 됐던 뭐 흉악범이 됐던 그 사람의 감정을 읽어줘라. 너 왜 사람 죽였냐? 어머니 아니고 어머니한테 하는 거 아니야? 또 괜히 또 어머니 나하고 요새 친해졌는데 또 괜히 예를 드는 거예요. 왜 사람 죽였어? 죽일 이유가 있었겠죠. 근데 사람들은 그렇게, 아니 그럼 깡패나 범죄인한테 감정을 왜 읽어주냐? 읽어주는 이유가 뭐냐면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이 가슴에서 올라왔단 말이에요. 근데 그럴 수밖에 없는 감정이 올라왔지만 그 감정이 행동으로 나타나서 그 사람을 죽였잖아요. 그건 행동인 거야. 그래서 더 소중한 것은 감정을 다 읽어줘야 된다는 거예요. 나는 성자어르신이 마음에 드는 게 하나 있어요. 사람을 잘 이렇게 마음을 읽어주시더라고. 그거 어디서 배우셨어, 어머니?
살면서 배워.
얼마치 배우셨어요? 10원어치. 나보다 5원어치 더 많이 배우셨네. 정말로 우리가 감정을 읽어야 된다. 아무리 내가 상대방 바닥이 싫어. 그러니까, 아니, 그건 그 사람의 마음이죠, 어머니. 그 사람의 마음을 내가 어떻게 할 수 없잖아, 어머니. 그죠? 그러니까 우리는 이러한 계절의 변화가, 이러한 계절 변화 속에서 화창하다, 비가 온다, 매화가 아름답게 폈다, 눈이 왔다, 천둥번개가 친다. 이거는 자연스러운 현상이라는 거예요. 만약에 농부가 벼락 천둥 안 치고 비가 안 오면 작물이 다 죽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날씨를 좋다 나쁘다 할 수 없는 것처럼 똑같이 감정도 짜증나거나 즐겁거나 기쁘거나 뭐 서운하거나 자연스러운 현상이라는 거예요. 짜증나는 감정이라고 해서 나쁜 거고 기쁜 감정이라서 좋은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인간은 머릿속에서 생각할 때 다 느끼는 자연스러운 현상이다. 감정을 그래서 우리는 받아들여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동양권 사람들은 옛날 그 사대주의가 있기 때문에 표시를 잘 안 하죠. 그만큼 서양과 차이점이 많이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걔네들은 많이 발전했어. 생각하는 것도 자유롭고. 그래서 내가 좀 전에 질문했죠? 내가 주무시는 분은 내가 2,000원 벌금 받을 테니까 누가 주무시나 볼 거야, 이제. 딱 봐가지고 오늘 내가 한 500원 깎아줄까요? 1,500원? 여기 어머니들 보세요. 좋다, 나쁘다. 좋다, 나쁘다. 지금까지 설명했는데 좋다, 나쁘다. 좋다, 나쁘다. 신민 선생님, 좋아, 나쁘다. 좋고 나쁨이 없다고 그랬잖아요. 그죠? 자연스럽다고 그랬잖아요. 감정은 날씨가 자연스러운 것처럼 우리가 갖는 감정도 자연스럽게 나타나는 것이다.
많은 분들이 자신의 감정을 어떻게 하면 조절할 수 있느냐고 묻습니다. 어떻게 하면 마음속에서부터 북받치는 감정을 컨트롤할 수 있느냐고 질문합니다. 저는 그분들에게 바로 이렇게 답하고 싶어요. 감정은 조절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관찰하는 것이다. 자꾸 내 감정을 억지로 조절하려고 하지 마세요. 화가 나든 불안해지든 뭔가가 두렵고 싫든 그 모든 당신의 감정은 소중합니다. 결코 감정에는 우열이 있는 게 아니거든요. 좋은 감정, 나쁜 감정이란 게 없어요. 그러나 어떤 감정이 올라와도 부정하거나 꾹꾹 눌러버리려고 하지 않아도 됩니다. 이렇게 자기 감정을 섬세하게 잘 관찰하기만 해도 인간관계에서 느끼는 고민과 압박감이 훨씬 줄어들 거예요.
자, 어른들에게 제가 지금 전달한 말, 이 사람이 다 우리 교감신경과 부교감이라는 게 있어. 교감신경은 뭐냐면 막 빨리 갈 때 우리가 뛰잖아요. 근데 어디 가다 보면 빨리 가지 않아야 될 때 슬슬 걷죠. 브레이크 밟듯이. 그게 부교감신경이 작동하는 거야. 내 심장이 막 뛰어. 그럼 뭐예요? 교감신경이에요. 심장이 좀 늦게 뛰어. 부교감이 작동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몸은 전부 다 컴퓨터 센서가 다 작동하는 거예요. 가로측은 뭐냐? 바로 호르몬의 영향을 받는 거예요. 그래서 어르신들이 이와 같이 자율신경계 축과 에너지 축에서 쉽게 말씀드릴게요. 기분이 좋은 영역과 기분이 나빠. 그리고 에너지가 높아. 그러면 기분도 좋으면서 에너지가 높은 것은 아시다시피 기쁘다거나 정열적이라거나 사랑한다거나 남과 잘 지낸다거나, 이때는 에너지가 높으면서 기분이 좋잖아요. 근데 짜증나고 아주 불편해. 그럼 이쪽으로 가는 거야. 그것이 이제 아주 흥분돼서 올라가는 고각성이면서 기분이 나쁜 게 있어요. 그런 경우는 뭐냐면 불안스럽거나 귀찮아거나 짜증스럽대. 그럼 짜증은 어르신들, 짜증은 잘못된 거예요? 자연스러운 거예요? 짜증은 잘못된 거예요? 자연스러운 거예요? 자연스러운 거예요. 그러니까 이 짜증이 내가 화가 났다는 뜻을 한 게 아니라 내가 조금은 교감신경이 올라가고 호르몬이 좀 안 좋게 나오는구나 하는 걸 알면 그 감정을 우리가 잘 조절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좋을 때만 사람이 감정을 조절하는 게 아니라 나쁠 때도 감정을 조절할 수 있다. 좀 이해되시죠?
네.
그래서 이걸 중심에서 좌측에 이런 감정이 많으냐, 이걸 중심에서 이쪽에 감정이 많으냐에 따라서 우리는 어떤 걸 얻냐면, 좌측으로 갈수록 지금 내가 내 몸에 에너지가 소진되고 있고 호르몬 중에 기분 나쁠 때 나오는 코티졸이라는 게 나오고 있구나. 이걸 알 수 있는 거예요. 내가 나를 알아야 남을 알 수 있잖아요. 좀 뒤에서 또 나와. 그 박사님 그 얘기 해요. 그리고 긍정적이면서 에너지가 높아지면 내 몸은 어떻게 되느냐? 에너지가 충만하고 DHEA라고 하는 기분 좋은 호르몬이 나오는 거예요. 나온 게 뭐냐면 나는 몸치고 음치라 막 못 뛰는데 뛰는 거 보면 나 참 부러워. 내가 나중에 다시 태어나면 그냥 에어로빅 강사 되고 싶어요. 그냥 막 뛰고 왜 이렇게 잘하는지 나는 근데 그렇게 부를 수가 없어, 아버지. 네? 아, 그것도 재주란 말이야, 어머니. 그죠? 또 저 신부님 딱 보고 이렇게 공부 가르쳐라. 아, 나 재미없어. 그럴 거야. 이게 참 희한한 거야, 사람이.
예. 공부가 재미가 없어요.
그게 바로 적성인 거예요, 적성. 그렇게 태어났어. 그래서 여기 오시는 어머니들이 제발 부탁하는 것은 아침에 우리 신선생님이 어르신들 모이세요 그러면 그냥 죄송해요 어르신들 뿅아리 마냥 막 오세요. 여기 서 계셔. 뿅아리 마냥. 선생님이 기다리게 하지 마시고. 아셨죠? 응. 어머니가 볼 거예요. 하이 어머니. 예? 응. 다 빨리 오셔가지고 선생님이 탁 해갖고 어르신들을 위해서 조금이라도 많이 지도해 줄 수 있게끔 자율적으로 빨리빨리 나와 계셔야 돼요. 아시겠죠? 저 약속했어요. 이 약속 안 지키는 분은 내가 50원 벌금 받을 거예요. 그래서 어머니들이 이쪽 뇌를 개발할 때 누가 가르쳐주냐?
신선생님이 가르쳐 주는 거예요. 어머니들 오른쪽 뇌를 개발시켜 주는 게 바로 누구냐면 신선생님이에요. 고맙잖아요. 이쪽 뇌를 개발시켜 준다니까. 어머니들 집에 있으면 머리가 개발될까요? 절대 안 돼요. 우리 한번 실험해 볼까요? 집에서 한 일주일만 누워 계셔보시오. 세상에 지겨운 게 쉬는 거예요. 딱 3일만 내도 저는 못 쉬겠더라고요. 은퇴하고 나서. 그럼 좌측 뇌는 누가 해주느냐? 영한옥 선생님 가끔 다니면서 뭐 이거 그림 그려놓고서 이거는 뭐고 막 얘기하잖아요. 말로. 그죠? 어머니들 영한옥 선생님 얘기하면 뭐 이거 뭐라고 얘기하죠? 이거 뭐야 어머니 그러면 돼지 뭐 이거는 뭐 꽃 그러잖아요. 그게 바로 왼쪽 뇌를 개발시킵니다. 여기 오셔서 어머니들이 다 양쪽 뇌를 다 개발하신다니까요. 그래서 절대 80이 돼서는 보름 이상을 집에 누워 계시면 제일 먼저 오는 것이 우울증이다. 그건 뭐 지난번 내가 수업하면서 했잖아요. 어? 마음을 흔들어주는 심장이 더 센 거야. 어떻게 하는지 그럼 너 나중에 나한테 배워. 이렇게 알려주시라고. 어머니들이 이제 더 많이 아시는 거예요, 이제 남보다. 그래요? 아셨죠? 네. 자, 이렇게 우리가 뇌가 있는데 요거를 3D로 봤어. 3D. 이게 우리 쪽 일명 말하는 해골이죠? 딱 찍어보니까 이렇게 목에 가장 중심축에 있더라는 거지. 이게 뇌간이에요. 그 다음에 뇌간을 옆에서 찍어보니까 이렇게 됐어요. 사실 우리 목의 척추의 가장 근간이 되는 거죠. 근데 이게 흔들리면 죽는데요. 옆에서 잘못 치면 죽어요. 숨과 관계 있기 때문에. 자, 근데 이거는 어떡하냐? 얘는 성질을 내거나 도망가거나 가만히 붙는 거, 그 역할을 해요. 그러니까 파충류의 뇌라고 불러요. 동물의 뇌. 근데 변연계는 뭐냐? 포유류의 뇌. 포유류는 털이 얼른 불 꺼. 얘가 이제 사이렌 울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뇌는 이렇게 시상하부에서 뇌하수체에 연결해가지고 심장 위에다가 호르몬도 내보내고 해마에서 기억했다가 편도체에서 도망가라, 해결해라. 뇌에서 다 갖고 있어요. 근데 이거조차도 어디서 해결하느냐? 얘가 결론을 짓더라는 거예요. 심장이. 그러니까 어르신들 심장을 잘 관리하셔야 됩니다. 심장 잘 관리하셔야 돼요. 자, 그러면 이 의사가 하는 말은 뭘까요? 한번 들어보세요.
저는 화를 잘 안 냅니다. 화가 일어나는 순간 그것을 빠르게 잘 알아차리고 화가 올라왔다는 사실을 관찰합니다. 그러면 별일 아닌 일이었다는 게 명확해지고 올라오던 화는 어느새 사라지고 없습니다. 나는 올라오는 감정을 그대로 인정하지 못하고 관찰과 수행이라는 이름을 가져다가 내 감정을 방어하고 있던 건 아닐까 하는 생각을 했어요. 부정적인 자기 감정을 어떻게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야 하는지 모르겠다는 말씀을 자주 합니다. 비록 부정적인 감정이라도 그것이 타당한 거라고 스스로 인정하고 받아들이면 좋은데 이것이 생각보다 쉽지 않기 때문이에요. 자기 감정을 날 것 그대로 인정했다가는 자칫하면 이상한 사람이 될 것 같으니까요. 그 어떤 감정을 느끼든 다 옳다고 인정해주면 마치 자신이 형편없는 사람이 될 것 같은 불안감도 들고요.
나오죠.
이런 이유 때문에 많은 부모들이 아이들의 감정을 있는 그대로 받아주지 못합니다.
근데 아니에요.
그렇게 계속 받아주다 보면 결국에는 아이를 망치게 될까봐 두려워서 그런 거죠. 짐승처럼 본능에만 충실한 아이가 될까봐 걱정하는 겁니다. 하지만 사람은 짐승이기도 합니다. 그걸 먼저 인정하면 오히려 편해져요. 아무리 과학이 발달해도 사람의 뇌 중심부에 들어있는 짐승의 뇌가 없어지는 건 아닙니다. 또 아무리 이성의 힘으로 본능을 억누른다고 해도 짐승의 뇌가 사라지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누르면 더 꿈틀대며 욕망을 분출할 기회를 호시탐탐 노립니다. 짐승의 뇌를 잘 다스리려면 오히려 그 짐승다움을 인정해줘야 합니다. 내가 짐승과 다를 바가 없다는 것, 짐승 같은 본능을 갖고 있다는 것을 스스로 인정하고 그 감정에도 타당성을 부여해줘야 합니다. 그래야 스스로 진짜 자기 편이 될 수 있어요. 내가 내 편이 되면 감정을 억누르며 스스로를 미워하지 않게 되니.
아껴주고 안 싸웠지만 싸우지 말라는 얘기 어머니. 네, 그래고 이렇게 도둑도둑 해주고 친구같이. 아니, 나하고 친구하자는 게 아니라 나는 어머니들하고 친구 할 수 없지. 애들이 무슨 어른하고 친구해. 나는 어른들 모시고 다녀야지. 그러니까 어른들끼리 친하게 잘 지내셔라. 아셨죠? 자, 결국은 이게 결론이에요, 어머니들. 화가 나면 감정을 이해 못하면 피가 어디로 멈추냐면 여기에 딱 멈춰. 얘가 아까 동물이었죠? 파충류. 피가 여기서 멈추면 감정의 홍수가 돼서 뭐가 돼? 사람이 갑자기 뭘로 변하나 한번 보세요. 뭐요 이게? 뭐요 이게? 뭐요? 어머니? 네? 뭘 해서?
파충류잖아요. 파충류가 돼버려요. 공격하거나 도망가는 거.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제 어르신들에게 제가 왜 이 얘기를 했는가 하는 결론을 한번 드리겠습니다. 우리 어르신들 식사하셔야 되니까.
내가 나 자신을 소중히 여기지 않다 보니 내가 진짜 원하는 게 뭔지를 잘 모르고 뭘 느끼고 있는지도 잘 모를 때 바로 그때 공허함이 찾아옵니다. 즉, 공허함은 나 자신과의 관계가 소원해졌을 때 찾아오는 감정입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공허함을 채우기 위해 친밀한 인간관계를 만들려고 노력합니다. 타인과의 관계가 끈끈하지 않았던 이유로 자신의 배려 부족을 지목하게 되죠. 그러다 보니 나보다는 남을 더 배려하게 되고 그만큼 자기 자신을 소중히 여기지 못하게 되니 더 외롭고 공허해지는 식으로 악순환이 반복됩니다. 그러므로 지은 씨와 비슷한 상황에 처해 있다면 타인이 아니라 나 자신의 생각과 감정에 집중해 보세요. 타인을 나보다 더 우선순위에 놓다 보면 결국엔 그만큼 나를 못 챙기게 되고 나를 소홀히 여기게 되고 나를 업신여기게 됩니다. 이렇게 나를 사랑하지 않게 되니 자존감이 낮아지고 공허함까지 느끼게 됩니다. 만약 공허한 느낌이 든다면 그것은 내 마음이 나에게 보내는 강렬한 신호라고 생각하세요. 더 이상은 나를 외면하지 마. 나한테 초점을 맞춰달란 말이야. 다른 사람이 아니라 나 좀 바라봐줘. 이렇게 내 마음이 고요하지만 강하게 외치고 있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러므로 공허한 느낌이 들 때 친한 인간관계를 찾아서 채우려고 하기 전에 먼저 조용히 내 내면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여 보세요. 너무 뻔한 말이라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자기를 사랑하지 않으면 남을 사랑할 수 없고 자기를 존중하지 않으면 남을 존중할 수 없습니다.
이제 결론 아셨죠? 어르신들이 참 소중한 분들이에요. 한 명 한 명 내 자신이 세상에 나 하나뿐 없어. 나를 아끼고 나의 감정을 읽고 그렇게 지내면 나의 너그러움이 상대방에도 너그러움을 준다. 그런 뜻이에요. 아시겠죠? 그래서 앞으로 우리 어르신들은 그리고 이런 것들 있으면 좋아요. 내가 워낙 친구를 안 좋아하는데 어느 날 좋은 친구가 있어. 그럼 가서 자신 있게 표현하세요. 야, 나하고 친구해. 나는 네가 어느 어느 점이 좋은데 나하고 좀 친구 되자. 자신 있게 말씀하시라는 거예요. 자기 감정 표현. 내가 봉이 어머니하고 요새 친해졌더니 친구야 나한테 그러시는데 나 친구 하나 생겼어 어머니 이제.
자, 그래서 오늘은 이제 이 감정 코칭이라는 것은 나의 감정을 잘 읽고 상대방의 마음을 잘 읽어줘라.
내가.
나는 세상에 나 하나뿐이었기 때문에 소중하다. 나도 소중하지만 상대도 소중하니까 서로를 잘 배려해주고 감정을 잘 읽어줘라 하는 것이 감정 코칭의 결론입니다. 어르신들. 아셨죠? 네, 오늘부터는 사이좋고 기분 좋게 지내세요. 감사합니다. 어르신들.